가. 응, 동영상 찍으라고.
와,
다현이랑.
우와, 뜯어.
응? 아니, 뜯어봐. 다현이랑 다현이가 뜯어봐.
뜯어봐. 뜯어봐. 다현이하고. 와,
엄마 이거 산타.
이게 뭐야?
와!
짜잔!
와! 이건! 이건!
자, 다현이 거, 다현이 거.
메달? 이게 뭐야?
어? 아니?
엄마가 왜 엄마가 준다 그랬어, 그거?
메달?
어, 왜 엄마가 매달 준다 그랬어?
아, 치.
응? 다현이가 아침마다, 어?
이렇게.
자, 자, 자.
이거 펜이야?
뭐,
어, 다현이, 다현이, 다현이 것도 있잖아. 자, 셀라봐.
뭐, 아마 금메달.
엄마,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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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니피 젓가락,
오, 목 매, 매봐.
알겠어.
어,
자, 자,
와,
키니피 젓가락이다.
응, 자, 아빠, 다현이 봐주세요.
어, 그런데 끊기는 건
와,
어, 자.
응.
우와. 들어, 이제 이거 풀러.
다현아, 옷을 왜 벗어, 창피하게.
깎아. 깎아, 풀러. 이제 깎아.
이제 깎아 풀어. 깎아 다 쿠키 여기 있는데, 무슨.
네.
우와.
어, 잠깐, 잠깐. 칼이 어디?
엄마, 아빠, 엄마.
내 그대 밟지 마, 그대. 이거 밟지 마, 그대. 밟지 마!
안 밝아, 안 밝았어.
그대 밟지 말라고. 너가 아까
자, 빨리.
어,
밟았어, 너가.
아유, 미안해, 오빠한테.
미안하다고 해, 미안하다고 해.
미안해.
안 괜찮아.
오빠 안아줘. 미안해 하고.
칼이 어디 갔지?
미안해.
안 괜찮아.
자, 다현이, 다현이 매달 안 해? 산타 할아버지가 속상하시겠네.
자, 얼른 봐봐.
말이야.
자, 여기 껴가지고 먹고 싶은 거 한 개씩 먹어. 자,
와, 어마무시하네.
뭐 먹고 싶어?
와, 고르는 것도 일이네.
엄마 그냥 아예 다 뜯어버려.
어, 먹고 싶은 거 하나 골라. 뭐 먹을 거야?
엄마 아예 그냥 뜯어버리려고.
그거 알겠다고. 엄마 뜯고 있잖아.
나도 뜯어.
뭐 먹을 거야? 메달은 다 어디 가버렸네.
오, 고구마야, 고구마.
응, 고구마.
그 고구마는 어떻게 알아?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자, 아빠는 먹지 마세요. 다 다현이야. 다현이가 공부 열심히 해서 받은 거예요.
네.
가요. 이야. 고구마 감자! 고구마 감자!
우와, 엄청나네.
엄마, 여기 고구마 감자.
음.
어, 여기도 고구마 감자.
어, 다현이 좋아하는 걸 많이 있네. 다현아, 이것도 고, 거, 감자야?
감자?
음.
어, 산타 할아버지가 많이 놔두고 갔어?
음, 산타 할아버지가 당연히 다현이가 예뻤나 보다.
엄마, 이거는 너무 많은데요?
<clears throat> 여기도 쿠키가 있네. 어, 초코 쿠키도 있어.
이것도, 이것도.
다현이 초코 쿠키 먹을 거야?
뭐 이것도 토마토야.
응.
너무 많은데?
아니, 감자야, 감자.